오구야, 얼굴도 안 봐줘? 오구? 쳐다 좀 봐줘야지. 어떻게 쳐다도 안 보니. 짱아야. 짱아 오순. 꼬리만 흔들어? <laughs> 보이지도 않아. 야! 블루! 아! <laughs> 밤중에 이렇게 신나면 어떡해, 갑자기. 둘이 놀아, 둘이. 야, 노인네들은 잔다, 자. 안 일어난다. 꼼짝도 안 한다. 젊은 애들 놀다 자. 엄마 내려간다. 응, 코 자고 내일 봐. 블루, 엄마 핸드폰. 코 자. 코 자, 코 자. 들어가. 들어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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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덕구 어디로 들어? 글리 들어갈 거야? 이거 블루 올라왔어. 블루 의자로 올라왔어. 앉아, 앉아.